난 탐사정. 지키러 온다고? 그래도. <laughs> 자, 푸푸전은 그냥 빠르게 1승하고 넘어갈게요. 보니까 푸푸전으로 폭풍왕 20km 너무 힘들 것 같아. 저그전을 빨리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다음 판 저그전 기다린다. 빨리 이길 땐 이만한 빌드가 없죠. 이 친구 너무 대놓고 가는 거 아니니? 자, 여기. 자, 여기다가 딱 빠르게 짓고서. 다음 푸푸전 나오면 그거 해볼까? 그냥 포토러쉬로 입구 막은 다음에 fast 폭풍 가볼까? 괜찮을 것 같잖아요? 뭐야 이 친구. 이것도 뭐야 이거. 나보다 더한 친구가 왔는데? 이건 뭐 전진 건물, 응? 이거 뭐야 이거. 이거 저도 뭐 같은 종족끼리 이럴 되는 거야? 나랑 같은 꿈을 꾸고 있었네? 왜 이 친구 안 때려? 근데 살짝 옆으로 가면 세 마리 찌를 수 있을 것 같은데? 때려, 때려. 이건 하고, 여기는 끝났고. 여기는, 이건 막았죠? 그럼 여기는 못 막았잖아. 나는 완전 포토롯인데. 여기는 끝났죠? 자, 여기서 뭐 어떻게 할 생각이지? 뭐 가스 캐나요? 가스 안 캘 텐데? 여기 포토 짓겠다는 거 아니야? 나도 포토 지어. 아, 잠깐만! 이걸 날리겠다고? 아, 포지가 날라갔구나, 생각해보니까. 아, 잠깐만. <laughs> 나 제런 포지 날라가는 생각을 왜 못했지? 아, 이거 타갈 안 닿네? 이러면은 방법이 다 있지. 이러면은 자, 이러면은 난 이사 갈 거거든요? <laughs> 역시 ladder 프프전 흥미진해. <laughs> 어마무시한데요 이거? 난 여기 이사 갈 거야. 자, 여기다 관문 짓고 일단 이 친구도 지을 돈 있겠죠? 이제 광전사가 있긴 한데 왜 돈 안 캐지? 돈 캐도 되는데? 여기 돈 캐도 되는데 왜 돈 안 캐죠, 저 친구? 저 어차피 이거 일꾼 다 살릴 수 있거든요? 이거 하나를 깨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. 일단 탐사정. 지키러 온다고? 그래도. <laughs> 야, 잠깐만, 잠깐만. 날 지켜줘, 지켜줘. 야! 야! <laughs> 길막, 길막 덤벼! 자, 잠깐만, 잠깐만. 이걸 지키러 온다고? 너 지킬 수 있어? 나 관문도 지을 거야. 야, 이걸 지키러 온다고? 이거를 지키러 온다고? 이런 판단을 한다고? 야, 나도 전진 게이트 한다고, 전진 게이트. 야, 나도 전진 게이트야. 야, 너도? 야, 나도. 야, <laughs> 나는 여기서 이제 같이 살자, 여기서. 나도 이사 왔는데. 저도 이제부터 돈 못 깨긴 하는데. 야, 덤벼. 잠깐만. 이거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오오오! 이러면 나 여기 막을 수 있는 거 아닌가? 이 정도에서 탐사정, 이 정도면 하나 깨겠죠? 오케이, 깼어! <laughs> 야, GG!